코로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19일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252명으로 집계되면서 일요일 기준 사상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벌써 13일 연속 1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도권뿐만 아니라 비수도권에서도 상황은 녹록지가 않습니다. 대전에서는 태권도 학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어제 하루 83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최근 대전에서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달 사이 무려 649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대전 누적 확진자 수가 3,316명인 것을 감안할 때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앞서 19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비수도권 전역에 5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를 일괄 적용했습니다. 대전시도 현재 격상을 논의 중이며 사실상 4단계에 준하는 격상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안을 Q&A로 정리해봤습니다. 비수도권 사적 모임, 직계가족은 가능한가요? 현행은 직계가족이 허용됩니다. 또 일부 예외적인 상황인 돌봄이 필요한 경우, 임종을 지키고 있는 경우, 결혼식, 상견례, 돌잔치 등이 허용됩니다. 하지만 4단계에선 상황이 달라집니다. 직계가족 예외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함께 사는 동거가족만 허용됩니다. 결혼식, 돌잔치, 상견례 등의 예외사항은 지자체별로 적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 완료자의 경우 사적 모임 인원에서 제외되나요? 현행대로라면 예방접종 완료자의 인원수 제외가 맞으나 부산, 대전, 광주, 세종, 제주 등에선 백신 인센티브 적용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외의 지역에선 백신 인센티브 적용이 가능합니다. 대전시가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 바뀌는 점은요? 현재 대전시가 검토 중인 사안은 수도권과 같이 낮 시간대에는 4명까지 허용, 오후 6시 이후에는 2명으로 제한, 영업시간 오후 10시까지로 제한 등의 방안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4단계에 준하는 강화된 3단계 단계가 유력해 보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대전시의 발표가 나온 후 확인이 가능하며 빠르면 오늘, 내일 중으로 발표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거리두기 격상으로 이미 예약해둔 휴가 계획은 어떡하나요? 공정거래위원회는 거리두기 조치로 인해 이동이 제한되거나 모임이 불가능해 계약 이행이 어려울 경우 위약금 없이 해제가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객실 예약 건수 3분의 1을 넘어서 숙박업자가 기존 예약을 취소할 때도 위약금이 면제됩니다.
모임 제한 조치를 지키지 않으면 어떠한 벌칙이 적용되나요? 개인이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을 위반했을 경우 과태료 10만 원이 부과됩니다. 하지만 시설의 경우 위반 사례가 발생하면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거리두기 지침이 다르고 지자체 기준이 다르게 적용되는 경우가 많아 국민들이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정부와 지자체 기준을 잘 확인해서 잘 준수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처럼 모든 국민이 어려움을 함께 감내하고 있는 만큼 전국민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는 과감한 결단이 필요하다. 재정당국의 고충과 충정을 충분히 이해하지만 유연하고 탄력적인 대응으로 국민의 고통을 덜어주는 데 당정이 지혜를 모으기 바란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불가피한 논쟁은 멈추고 국민 모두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